시작했어. 우리 저번에 왔던 옛날에 우리 저기 문신충이랑 같이 왔던 그 강문해변 다시 왔어. 인사해. 어쨌든 인사하고 오늘 하, 문신충이 어예
모카 스타우트 세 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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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 음식 때문에. 그리고 아이비랑 같이 왔고. 아이비 어, 오랜만에 얼굴 비춰.
오랜만에 얼굴 비추네.
어, 얘 가리고 싶대.
안 보이네?
그래서 오늘 어쨌든 카운트다운 하는데 그냥 여기서 하려고 여기서 하려고 왔지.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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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
뿌이 뿌이 뿌이. 뭐야.
완전 맛있는 완전 맛있는 완전 내가 좋아하는 그 뭐야 꼬막 꼬, 엄지네 엄지네 포장마차 꼬막 그거랑 육사시미 그거 시켰지. 너무 좋아, 너무 좋고.
여기 맨 처음 왔었을 때 유튜브 얘기를 했지.
아, 그렇지. 우리가 유튜브 회의를 했지. 하지만 하지만 실행된 게 없지.
여기에서
그냥
찍고만 있지.
어 찍고만 있지. 그냥 편집도 안 하고.
잠깐, 소리가 왜 컷다운.
아, 지금 하는 거야? 어, 시간 딱 맞췄다.
오 분 남았어요. 오 분.
아, 그래. 어, 다들 새해 복 많이 받고. 내 구독자 열두 명 둘도 다 새해 복 많이 받고. <laughs> 열두 명. <laughs> 내, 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춥지? 뒤지게 추울걸?
뒤지게 춥지 지금. 전 난 저기 난 대체 왜 가 있는지 모르겠어. 나도 예전에 한 번은 갔는데 한 번 가고 그 다음부터 안 갔거든. 뭐 사람들이 저렇게 뭉탱이로 뭉탱이로 있으니까 안 춥진 않을 수도 있겠다. 에이, 저건 뭐 저건 너무 많아. 다들 어디서 하고 있나? 다들 새해를 어디서 보내고 있는지 다, 다 저기서 보내겠지만 열심히, 그치?
열심히 보내고 있겠지.
다 집에서 보내고 있겠지? 다들? 딴 거 뭐 시키는 거. 강문해변에 있는 건돌이라는 횟집 밑에 있는 데인데 여기 진짜 괜찮아. 여기 분위기가 너무 괜찮아. 라, 라자냐?
좀 여기 공간 좀 찍고 싶었는데 사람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네.
어, 그러니까. 그때, 그때, 그때 우리 진짜 한 팀밖에 없어갖고.
찍지도 못하고.
아니, 오늘 무슨 날이니?
아, 그래도, 그래도 여기에 이렇게 사람들이 있을 줄은 몰랐지. 밑에서 찍으니까 엄청 뚱뚱해 보인다.
펭수도?
어? 펭수요? 와, 진짜 졸라 떴다. 와.
미쳤네? 제가 왜 저기 있어?
그러니까 나도 저건 이해가 안 가. 야, 우리 fish and chips 하나만 먹을래?
네. 이제 뭐 저희 거 딸고 있는데 오면 시키죠.
어, 그래.
이 분.
어?
이 분, 이 분.
이 분 남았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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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왜?
<laughs> 박수 치는 거 봐.
어, 펭수 진짜 오버 아니야?
시상식에 나와서 시상도
우리 fish and chips 하나만 부탁드려요.
시상도 하지 않았어요? 제 시상도 했는데?
아, 그래?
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새해 복 많이 받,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줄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많이 받으세요, 다들. 우리가 내년에는, 내년에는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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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Cheers.
제.
Cheers. 내년에는 구독자 스무 명 넘기를. <laughs> 아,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어쨌든 잘 놀다 갈 테니까 나중에 또, 나중에 또 봅시다. 나중에 또 우리 숙소 들어가갖고 그 육사시미랑 그 꼬막 먹는 거 그때 이따가 술 먹는 거 또 같이 찍어 놓을 테니까 이따 봅시다.